안녕하세요. 경기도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참 흔한 말이죠. 사람 인생 한 치 앞도 모른다는 말이요. 온갖 잘난 척을 하며 폐악질을 부리던 형님의 말로를 보며 이 말이 틀리지 않았음을 깨닫게 되었네요. 시댁은 부유한 편은 아니었어요. 원래는 꽤나 사는 집안이긴 했는데 시부가 돌아가시며 급격하게 집안이 기울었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회사원이었고 시숙도 꽤 좋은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었어요. 백수인 형님은 집안이 잘 사는 편이었죠. 집안은 하나도 보지 않고 사랑하는 남자 하나만을 보고 결혼한 여자, 그게 형님이었어요. 그런 형님과 처음 만난 날 느꼈습니다. 이 사람과 나는 맞지 않겠다고 말이에요. 형님이 저를 무시하거나 막말을 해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잘 대해주시는 편이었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잘 맞지 않겠다고 생각한 건 시모를 대하는 태도 때문이었어요. 네, 형님은 시모를 무시하더라고요. 요즘엔 고부 사이에 관한 인식이 많이 변해서 예전처럼 그렇게 어려운 관계까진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예의는 차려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형님이 시모를 대하는 행동은 예의는커녕 아랫사람 대하듯 하더군요. 그렇다고 시모가 나쁜 사람도 아니었어요. 제가 본 시모는 이렇게 착하고 마음 여린 사람은 또 없을 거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좋으신 분이었거든요. 형님은 그런 시모를 무시하는 것을 넘어 막대하고 있더라고요. 시댁에 모일 때마다 형님이 시모를 주로 괴롭혔던 방식은 시어머니들이나 한다는 밥상머리 트집 잡기였습니다. 어머님, 이 국 너무 짠 거 아니에요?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땐 너무 놀라 숟가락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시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을 가만히 앉아받으면서 심지어 짜다 싱겁다 트집을 잡다뇨. 제 상식에선 이해가 되지 않을 뿐더러 이건 아니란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시모가 아무렇지 않게 대응할 뿐 아니라 아무도 나서지 않더라고요. 이제 막 새 식구가 된 제가 나서기는 곤란해 그냥 못 본 척 넘겼는데 매번 이런 식이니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한계점에 다다르고 있었죠. 이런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하는 시모는 평소와 다름없이 아무렇지 않게 형님을 달래며 국그릇을 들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물 좀 더 넣어서 다시 끓여주마. 그렇게 되면 맛이 없잖아요. 깊은 맛도 사라지고. 그래? 그러면 새로 해줄 테니 조금만 기다리려무나. 됐어요. 그걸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안 먹을게요. 간 하나 제대로 못 맞추고 이게 뭐예요?
나는 분명 괜찮았는데. 둘째, 너도 짜니? 시모는 제 입맛에도 안 맞는 건 아닌가 싶은 마음으로 물어왔고 한계점이 넘어버린 저는 한마디 해주기로 했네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형님, 그렇게 어머님 하신 음식이 마음에 안 들면 직접 해드세요. 식사 자리 때마다 이건 짜다, 이건 싱겁다 하나하나 트집 잡는데 그럴 때마다 마음 불편해서 밥이 어디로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어요. 집안에서 누구도 형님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던 터라 형님의 심기가 눈에 띄게 상한 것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심기는 말투에서도 나타났죠. 동서, 그러니까 지금 동서 말은 동서가 마음이 불편하니까 나한테 밥상을 직접 차려 먹으라 이 말이야? 틀린 말은 아닌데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제 입맛에는 싱겁게 느껴지지만 너무 맛있는 이 밥상을 형님은 매번 트집을 잡으니 이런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밥상에서 그렇게 불만만 쏟아낼 거면 직접 차려 먹든가 아니면 그냥 조용히 식사만 좀 하셨으면 해요. 말 진짜 웃기게 한다, 동서. 내가 동서한테 그런 것도 아니고 어머님도 가만히 계시는데 동서가 뭔데 나한테 이래? 웬만하면 그쯤하고 좋은 식으로 풀었을 텐데 이런 일침에도 형님은 전혀 반성하는 모습이 없었고 그 모습이 저를 더 자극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더 뻔뻔하게 대응하기로 했죠. 어머? 형님, 어머님이 어머님인 건 인지하고 있네요? 저는 워낙 버릇없이 굴길래 여기가 친정인 줄 아나 이런 생각까지 했지 뭐예요. 뭐, 뭐, 뭐야? 동서, 내가 손윗 사람인 거 잊었어? 어디 손윗 사람한테 버릇없이 이딴 식으로 굴어? 진짜 놀랍네요, 형님. 손 위, 아래 이런 것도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워낙 형님이 어머님께 위아래 없이 굴길래 저도 그래야 하는 거라 생각했죠. 형님은 버릇없이 구는 게 더 편해 보이길래요. 한마디도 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맞대응하고 나서자 형님의 얼굴은 불타는 고구마가 되었고 남편은 웃음을 참으려 허벅지까지 꼬집고 있더라고요. 평소에 남편도 불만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나서기도 곤란한 상황에서 마침 제가 나서주니 통쾌했던 것이었죠. 그런 저희와는 달리 시숙은 형님의 눈치만 살피고 있었더라고요. 아무도 섣불리 나서지 않는 그 상황에 형님은 더욱 화가 난다는 듯 시숙을 데리고 나갔죠. 그제야 전 여전히 불편한 얼굴을 하고 있는 시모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님, 많이 불편하셨죠? 죄송해요. 참아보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아니다. 네가 뭐가 죄송하니? 괜히 내가 쓴소리도 못하고 오냐오냐 하는 바람에 네가 그런 말까지 하게 되고 오히려 내가 너한테 미안하구나. 아니에요. 저한테는 그런 마음 안 가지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어머님 음식 너무 맛있었어요. 형님이 괜히 트집 잡는 것 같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오냐, 알겠으니 얼른 밥부터 마저 먹어. 네, 잘 먹을게요, 어머님. 이렇게 좋은 분인데 그딴 식으로 굴었으니 화가 남고도 남을 상황이었죠. 그날 이후 형님과는 사사건건 부딪히기 시작했고 매번 말싸움 상대도 되지 않으면서 시비를 거는 형님이 피곤할 때도 있긴 했지만 절대로 물러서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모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주변이 시끄럽더라고요. 알기론 감기 기운이 있어 병원에 가셔야 하는 걸로 아는데 병원이라고 하기엔 하하호호 웃음소리가 난무한 게 이상했어요. 어머님, 오늘 병원 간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주변 소리가 병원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친구분들 만나셨어요? 아니, 그게 큰애가 집에 손님들이 온다고 좀 도와달라고 해서 큰애 집에 잠시 왔어. 여기 좀 도와주고 병원에 가려고. 네? 어머님 몸도 안 좋으신데 저도 가서 좀 도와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얼마나 중요한 손님이길래 아픈 시모에게까지 도움을 구하는 것인지 직접 확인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전 바로 형님의 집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폭발하고야 말았습니다. 우아하게 앉아 손님들과 담소를 나눈 형님의 뒤로 주방에서 땀 닦을 시간도 없이 음식을 하고 뒷정리를 하느라 정신이 없는 시모를 봐버렸거든요. 친정엄마에게도 저렇게까진 못할 텐데 말이에요. 우리 엄마를 부려먹는 것도 아닌데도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네가 어떻게 하든 시모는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하는 사람이다. 와 같은 표정으로 절 바라보는 형님의 그 눈빛이 특히나 마음에 들지 않았죠. 바로 시모에게 다가가 손에 끼워진 고무장갑을 벗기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머님, 그만하시고 가세요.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어머님은 그 와중에도 이리저리 눈치를 살피며 제가 기분 나쁘지 않게 제지해 주더라고요. 아가야, 난 정말 괜찮아. 제가 안 괜찮아서 그래요, 제가. 그이도 어머님 이러고 있는 걸 알면 피눈물을 흘릴 거라고요.
시모는 남편의 이야기가 나오자 그제야 스스로 앞치마를 벗고 따라 나서더군요. 그 순간 형님이 저희에게 다가왔죠. 동서, 이거 선 넘는 짓인 줄 알지? 어머님이 좋아서 하는 일인데 동서가 뭔데 이러는 거야? 참나. 형님, 일을 좋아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게 다 형님이 아주버님 사업 자금 이야기하면서 어머님 쥐락펴락하는 거 모를 줄 알아요? 시모가 형님에게 꼼짝도 못하고 끌려다녔던 이유는 장남의 사업자금 때문이었어요. 멀쩡히 회사 잘 다니는 시숙을 구슬려 사업을 하게 만들더니 그 자금을 친정에서 받아와 큰 소리를 치고 있었던 것이었죠. 금전적으로 아들을 도와주지 못했던 착한 시모는 아들 기죽이기가 싫어 그저 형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니까 형님은 시모를 교활하게 이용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큰 소리로 형님에게 따져 묻자 집안 모든 시선이 저에게 꽂히고 형님은 주변 눈치를 살피며 뭐라고 하더군요. 동서, 목소리 못 낮춰? 그리고 사업자금 때문이든 뭐든 어쨌든 어머님이 하고 싶다잖아. 동서는 상관하지 마. 그저 우리는 사업자금하고 노동력을 맞바꾼 것뿐이라고. 형님이 사람들의 눈초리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알아채고는 더욱 큰 소리로 형님을 밀어붙이기 시작했네요. 그러니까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더군다나 며느리가 시킨 일 하고 싶은 시어머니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사업하라고 했나요? 형님이랑 아주버님 잘 먹고 잘 살자고 형님이 우기고 우겨서 시작한 사업이잖아요. 그러면 형님이 뒷바라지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 당연한 일 하면서 괜히 어머님 죄책감 끌어내서 부려먹지 마세요. 형님은 자각 못했을지 몰라도 지금 하는 짓 패륜이니까요. 뭐? 패륜? 내가 뭘 어떻게 했다고 패륜이래? 형님은 이제껏 시모에게 자신이 저지른 짓이 패륜짓이란 걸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때 알게 되었죠. 형님이 이때껏 사람을 어떤 식으로 대해왔는지를 말이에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정도가 아니라 자신에게 어떤 도움도 되지 않고 자신보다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의 부모님이라 해도 하찮은 사람 취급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을 지어 보이는 형님에게 단호한 말투로 사실을 일깨워 주었어요. 지금까지 한 모든 짓이요. 말끝마다 이번에 큰 돈이 들어갔는데 어머님 이러면서 얼음 부려먹는 거, 그게 패륜 아니면 또 뭔가요? 그렇게 큰 돈 들어가는 게 싫으면 아주버님 사업 계속하라고 입김 그만 넣고 다시 재취업하라고 하세요. 이래서 가난한 것들은 영원히 가난하게 산다고 하는 거야. 내가 큰 돈 들어가는 게 싫어서 이러는 것 같아?
합리적이지가 않아서 이러는 거야. 우리 친정에선 돈을 보태는데 어머님은 땡전 한 푼 못 보태는 상황이잖아? 아무리 집안 차이가 있어도 이건 아니지. 그리고 어머님 마음은 얼마나 불편하시겠어? 이게 다 두루두루 좋자고 이러는 거라고. 두루두루 좋다는 말을 하려면 최소한 어머님께 용돈이라도 주면서 그딴 말을 해요. 사업한다고 친정에서 돈 받아오고 그나마 버는 돈은 다 형님이 쓰면서 왜 어머님께 이상한 죄책감이 들게 만드세요? 이건 어머님 마음 편해지라고 하는 짓이 아니라 그저 나이 많으신 시어머니 부려먹는 짓거리밖에 안 된다고요. 알겠어요? 부려먹다니. 아까부터 동서는 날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데 말 좀 조심하지 그래. 지금 듣는 귀가 좀 많아? 듣는 귀가 많든 적든 전 상관없고요. 이상한 사람이란 건 알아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일손이 부족하면 그 많은 돈으로 사람을 부리세요. 아니면 친정엄마를 부르거나. 시어머니가 도우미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경우인지 모르겠네. 배울 만큼 배웠다는 사람이. 야, 너 진짜 말 다 했어? 내가 이런 말까지 듣고 가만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알아서 해. 네가 가만히 있든 말든 난 하나도 겁 안 나거든? 네가? 너 지금 나한테 반말했니? 반말은 네가 먼저 했잖아. 나한테 형님 대접 똑바로 받고 싶으면 너부터 똑바로 해. 알겠어? 형님은 그 자리에서 망신살이 제대로 뻗고 있었고 마지막 충고를 뒤로 하고 시모를 데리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걱정을 한가득 품고 있는 시모를 달래주기 시작했죠. 어머님, 무슨 걱정하시는 줄 잘 아는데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도 나는 오늘 이 일로 혹시나 우리 아들 사업에 차질이 생길까 봐서 걱정이구나. 어머님, 생각해보세요. 사업 자금 끊어서 가장 크게 손해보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저도 아니고 어머님도 아니고 바로 형님이에요. 형님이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버님 벌이가 멈추면 그 집은 망하는 건데 오늘 이런 일이 있다고 해서 사업 자금까지 끊어버리면 누구 손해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형님 새치어에 속지 마세요. 아무리 그래도 난 걱정이 되는구나. 혹시나 큰애가 기분 나쁘다고 나쁜 마음을 먹는 건 아닌지 말이야. 어머님께서 시집살이 시킨 것도 아니고 며느리살이 안 살아준다고 그딴 짓까지 하면 그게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 걱정 내려놓으시고 제 말만 믿으세요. 다른 건 몰라도 절대 아주버님 사업에 지장 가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아무리 안심을 시켜주어도 시모의 걱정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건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였죠.
시모의 생각대로라면 당장이라도 시숙이 달려와 사업 자금이 끊겼다고 해야 할 텐데 예상과는 달리 시끄러운 이야기는 들리지 않았고 그 대신 형님의 친정에서 큰 사업 자금을 투자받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시모는 그제야 한시름 걱정을 내려놓은 듯 했고요. 그렇게 평화가 찾아왔다고 생각했는데 형님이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집도 어느 정도 사는 편이라 돈으로 누르지 못하니 손윗사람이라는 것을 빌미로 갖은 시비를 걸어대더군요. 동서, 좀 일찍 일찍 다닐 순 없어? 내가 손윗사람인데 매번 이렇게 동서를 기다려야 해? 다섯 시까지 시댁에 모이기로 했고 네 시 사십 분에 왔으면 늦은 건 아닌데 왜 사람을 보자마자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세요? 그 이유를 정말 몰라서 묻는 거야? 그야 내가 기분이 나쁘잖아. 그러니까 앞으론 내 기분 나쁘지 않도록 한 시간 전에는 와서 기다려. 대꾸하고 싶지도 않은 유치한 시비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에겐 그렇지 않은 모양이었던지 형님에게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형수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 집사람이 형수님이 부리는 사람도 아니고 한 시간이나 전에 와서 형수님을 기다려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대장처럼 굴고 싶으면 형수님네 집에 가서 하세요. 여긴 우리 엄마 집이니까 최소한의 예의는 갖추란 이 말입니다. 서방님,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치는 거예요? 네. 형수님이 집사람을 깔보는데 제가 소리 정도는 질러도 되지 않을까요? 저한테 이런 소리 듣기 싫으면 앞으로 제 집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형님은 남편의 말에 제대로 약이 올랐고 그런 형님의 눈치를 살피던 시숙이 나서 남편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죠. 너 이 자식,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재수씨 따라서 너도 막 나가기로 한 거야, 뭐야? 막 나가는 게 아니라 할만하니까 하는 말이야. 형도 눈이 있고 귀가 있을 거 아니야. 형수님이 하는 말이랑 행동이 정상적이라고 생각해? 그, 그래. 난 할 만한 말을 했다고 생각해. 우리 집사람보다 재수씨가 빨리 와서 기다려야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손윗사람이 손아랫사람을 기다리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 사실이잖아. 그렇게 예의 따지는 사람이 형수님이 엄마한테 버릇없이 굴 땐 못 보고 못 들은 척했냐? 형, 이렇게까지 형편없는 사람이었어? 그까짓 돈이 뭐라고 이렇게 추하게 구냐? 뭐? 추해? 너 지금 그게 형한테 할 말이야? 내 말이 다 옳아서 할 말이 없으면 그냥 없다고 말해. 괜히 소리 지르면서 형한테 그게 할 말이냐, 버릇없다, 그딴 하나만 한 소리 하지 말고. 이 자식이 진짜.
집안 싸움이 되는 건 한순간이었죠. 남편과 시숙은 멱살잡이까지 하며 욕을 했고 분위기는 점점 더 험악해져 갔습니다. 그 순간 형님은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더니 짜증 가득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 진짜. 쥐뿔도 없는 시댁 와서 이 일 저 일 다 하는 것도 짜증이 나는데 내가 아래 것들 기어오르는 꼴까지 봐야 하겠어? 아, 이딴 집구석 다신 오고 싶지 않아지는데 어떻게 하지, 여보? 시댁과 연을 끊자는 말과 다름이 없는 이 말에 시숙이 뭐라고 말했는 줄 아시나요? 고민도 하지 않고 형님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통보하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들었지? 앞으로 우린 두 번 다신 여기에 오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우리한테 오라가라 연락도 하지 마. 그냥 날 없는 자식이라 생각하고 살아. 한때는 머리가 똑똑하기로 동네에서 유명했다고 하던데 어쩌다 저리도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버렸는지 참 안타깝더라고요. 시숙의 통보에 화가 난 남편은 시숙에게 떨어지며 시모의 대답을 대신 해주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 대신 앞으로 살면서 힘든 일 있을 때 도와달라고 찾아오지나 마. 그때 가서 아무리 울고불고 빌어도 절대 우리 쪽에서 형하고 형수님 도와주는 일은 없을 테니까. 도움? 지금 도움이라고 했냐? 내가 너랑 이 집에서 도움받을 게 있어 보여? 그러게, 서방님, 그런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없으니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세요. 동서, 이 가난한 집안 잘 먹여 살려봐. 우리 도움 없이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나 두고 볼게. 형님이나 그딴 걱정 접어두세요.